예, 여러분 자막에 사진 보셨듯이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죠. 우리 모두 더 많이 행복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해주세요. 사진 빼주세요. 됐어요. 아니, 그 사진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간절하게 바라시는 최고의 바람이 있어요. 그것은 영원한 행복입니다. 우리 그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고 하나님의 소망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유와 목적도 행복하게 살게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리고 신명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많은 계명들을 말씀하시잖아요. 지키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계명대로 지키지 않으면 돌로 때려서 죽여라 까지 하시면서 반드시 지켜야 됨을 강조하신 이유가 뭘까? 행복하게 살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신 그 모든 목적도 하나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을 얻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죠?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정말 건강한 믿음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신실한 믿음이라면 우리는 당연히 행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열매로 그 나무를 알듯이 행복은 믿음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히 진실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복하지 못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염려와 걱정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치고 걱정거리 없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우리는 흔히 돈 많은 사람들은 걱정이 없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저는 즐겨보지는 않는데 어깨너머로 보면 여러분 여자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드라마 보면 거의 배경이 재벌들이잖아요. 그 재벌들이 평안한 집 있습니까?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 또 돈 많은 사람은 돈 많은 대로 살아있는 사람 치고 걱정, 염려 없는 사람들이 없죠. 그 이유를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우리 사람은 전능자가 아니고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걱정과 염려가 있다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되는 걱정과 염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때로는 염려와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걱정과 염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오늘 본문의 앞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를 이렇게 하셨어요. 먹고 사는 문제들로 염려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입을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먹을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하셨죠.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은 좀 쉽게 풀면 이런 거예요. 걱정한다고 상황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여러분, 걱정해서 문제가 해결될 것 같으면 밤새 하면 되죠. 근데 걱정은 걱정이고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불필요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설교하면 아유, 목사님 배부른 소리 하십니다. 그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주의 깊게 잘 여러분이 주목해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뭐 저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도 다 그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걱정이 걱정을 낳고 아무리 걱정을 해도 해결될 기미가 없고 길이 안 보일 때는 그게 두려움으로 막 밀려오잖아요. 그쯤 되면 여러분 가슴도 답답해지고 또 생활에 대한 의욕도 떨어지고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걱정과 염려가 파도처럼 막 밀려오잖아요. 막 밀려오고. 여러분, 파도를 사람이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걱정과 염려도 내가 안 하려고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막 밀려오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파도를 타면 서핑이 돼요. 사진 좀 띄워줘 볼래요? 이게 서핑이라는 거예요. 서핑보드. 파도를 이용해서 막 이렇게 스포츠를 하는 거죠. 하나 하나 더 넘겨보세요. 이렇게 파도를 타는 거죠. 됐습니다. 이렇게 파도를 타면 서핑이 돼요. 근데 파도에 묻혀버리면 익사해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걱정에 파묻히면, 걱정을 걱정으로만 하면 영적으로 익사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걱정과 염려의 파도를 믿음의 보드 위에 타면 이게 영적 신바람이 있고 신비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 걱정과 염려의 파도를 탈 수 있을까 하는 거잖아요. 파도에 묻히지 않고 그 파도를 타고 영적 신바람과 신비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걱정과 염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만 더 분석해 봅시다. 여러분, 걱정은 사실 따지고 보면 모든 걱정, 예를 들면 돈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사람과의 관계 문제, 뭐 이런 모든 걱정들은 뭐 때문에 걱정일까요? 돈이 없는 것 때문에 왜 그게 걱정거리가 되고, 또 건강하지 못한 것, 그것 때문에 왜 걱정거리가 될까요? 귀결은 하나입니다. 걱정하는 이유는 행복이 깨질까 봐, 불행해질까 봐. 맞지 않나요? 여러분, 돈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빚더미에 앉게 되면 행복이 깨지잖아요. 건강이 점점 더 나빠지면 행복이 깨지잖아요. 행복이 깨지면 뭐예요? 불행해지는 거죠. 불행이 두렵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기를 원하신다? 불행하기를 원하신다? 행복하기를 원하신다? 예, 하나님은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도 행복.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시고 계명과 율법을 지키게 하신 것도 행복하게 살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신 그 이유와 목적도 우리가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신다? 행복하기를 원하신다. 반면에 사탄은 우리가 불행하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든지 불행하게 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그 TV 프로그램 중에 우연히 보다 이런 걸 봤어요. 31살 나이 차는 나이는 결혼한 부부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여자는 30살이고 남자는 61살. 좀 특이하죠? 아기를 낳는데 같이 시장일을 잘 못 다니는 거예요. 하면 아기를 유모차에 싣고 아빠가 끌고 가면 보는 사람마다 아유 할아버지랑 똑같네. 그런다는 거죠. 그 결혼 스토리를 보니까 이런 거예요. 여자가 신내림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집안에서 버림을 받은 거예요. 근데 사연을 알고 그 남편 되는 사람이 결혼하기 전에 옆에서 꿋꿋하게 지켜주고 도와줬대요. 그래서 결혼하게 됐대요. 그런데 여러분, 무속인들 중에 귀신을 받는 것을 좋아서 받는 사람이 있었디까 없었디까? 아무도 없어요. 너무너무 괴로우니까, 귀신이 너무 괴롭히고 괴롭히니까 살기 위해서 신내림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목사님들의 공통적인 희망이 뭐죠? 자식들이 목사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시나요? 저도 아들 하나 있는데 목사 되기를 그렇게 바라는데 이놈이 안 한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무속인이 자기 자식을 무속인 시키려고 하는 부모 없어요. 왜요? 사탄은 우리를 불행하게, 고통을 줘요. 힘들게 괴롭혀요. 그리고는 마지막에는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요. 영원한 불행, 끝이 없는 불행에 살게 만드는 게 사탄이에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걱정과 염려가 막 파도처럼 막 밀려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사탄은 우리의 걱정을 평안으로 바꿔줄까요? 점점 더 걱정하게 만들까요? 예. 사탄은요, 우리가 계속 걱정에 익사당하게 만들어요. 걱정이 걱정을 걱정을 걱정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걱정을 평안으로 바꿔주시기를 원하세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정리를 할게요. 걱정과 염려에는 양면성이 있어요. 어떤 양면성이냐? 걱정과 염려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축복의 기적이 현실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걱정이든지 어떤 염려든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축복의 기적이 현실이 됩니다. 근데 반면에 걱정의 상황에서 그냥 걱정 자리에 주저앉아 버리면 사탄의 밥이 됩니다. 이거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자, 보실까요? 예수님께서 40일 금식을 하셨어요. 여러분 40일 금식 해보셨나요? 저도 못 해봤어요. 3일 금식하니까 죽겠더라고요. 근데 40일 금식하신 예수님의 상황을 한번 여러분 유추해 보실까요? <clears throat> 40일 금식하셨어요. 육체적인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지치고 의욕도 없고 정말 그쯤 되면은요, 정신도 혼미할 정도로. 전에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죠. 담임 목사 한 분이 너무너무 교회가 어려워서 하나님께 40일 금식 기도 작정하고 교회에다 선포하고 기도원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한 절반쯤 지났을 때 교회 장로님 권사님들이 와, 우리 목사님이 목숨 걸고 기도하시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가보자고. 그래서 기도원을 찾아갔대요. 찾아가서 목사님 계신 숙소를 소개받아가지고 가서 문을 열었는데 목사님 문 연 줄도 모르시고 방바닥에 앉아가지고 뭘 손에 하나 들고는 넣었다 뺐다 이러더라. 계속 이렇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바닥에 떨어진 콩알을 하나 발견하고는 배가 고프니까 그거라도 뭐 하고 싶을까? 먹고 싶어서 넣었다가 났는데 이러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40일 금식 정도 하면 분별력이 약해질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 상황에 사탄이 제까닥 찾아 예수님의 생각 속에 싹 들어가가지고 예수님에게 온갖 미혹을 하죠. 야, 배고픈데 돌로 떡부터 먼저 만들어 먹어라. 그리고 앞으로 일을 생각해 보니까 사역을 하려고 그러면 예수님에게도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제자들 데리고 하루에 전에 한번 계산해 봤잖아요. 보통 적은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근데 돈이 앞으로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야, 너 눈 한번 딱 감고 나한테 절하면 모든 후원 재물 내가 다 내줄게.
그리고 예수님에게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높은 성전의 꼭대기 올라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싹 받쳐줄 거 아니야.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너를 막 추앙하고 막 사람들이 너를 막 따를 거 아니야. 그래야지 너 성공하지. 이런 미혹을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처하셨나? 여러분 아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그리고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의 세 번의 대답은 공통점이었죠. 뭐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경배, 하나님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시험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는다. 이게 예수님의 대답이었어요. 그랬더니 마태복음 4장 11절에는 이렇게 그 결과를 소개하고 있어요. 이에 마귀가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라는 거죠. 여러분, 에덴에서 추방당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삶의 시련과 땀과 눈물과 그리고 고통과 고난을 겪게 하신 것은 아담과 하와의 지은 죄에 대한 저주가 아니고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누구를 찾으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섭리예요. 그런 결론으로 보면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어요. 여러분, 걱정과 염려되고 힘든 이 삶의 현실의 상황은 하나님께서 두 팔을 벌리시고 우리를 어서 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래요. 이걸 단순히 돈 문제나 아니면 삶의 고난의 문제나 삶의 시련이고 시험으로만 여러분 느끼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신학적이고 성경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좀 전에 이런 말씀 드렸죠. 걱정과 염려가 파도처럼 밀려올 때 파도를 타면 서핑이 되고 파도에 묻히면 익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제 이 걱정과 염려의 파도 타기를 우리가 해야 돼요. 어떻게 파도 타기를 해야 될까 하는 거죠. 성경 한 구절을 우리 찾고 갑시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이요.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보십시다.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5장 7절. 자, 찾으셨나요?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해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다 돌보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주께 맡기라는 게 뭘까 하는 거죠. 주께 맡기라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아, 이제 걱정 안 하고 하나님께 다 맡겼어. 여러분, 이거는 생각만 바뀐 거지 바뀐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첫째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래요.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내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실 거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번째로는 신뢰만 하는 게 아니라 신뢰하는 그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께 기도한다는 거죠. 이때 기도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정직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필요가 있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기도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거룩한 기도예요. 거룩한 기도. 예를 들면 스데반의 기도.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잖아요. 죽어가면서 자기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거룩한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저들이 하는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거 기도죠. 이게 거룩한 기도예요. 여러분, 간혹 나한테 너무 힘들게 하고 나를 속상해 하는 사람 때문에 기도해야 될 일이 있죠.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감정으로는 가서 막 따지고 싶고 막 그러고 싶은데 다 묻어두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이거 거룩한 기도예요. 근데 이 기도는 솔직히 내 본심이에요? 안 본심이에요? 안 본심이에요. 근데 정직한 기도 있어요. 정직한 기도. 내 솔직한 감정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런 기도 많이 했어요. 시편에 보면 원수들이 무너지는 걸 보게 하옵소서. 원수들이 뼈가 부러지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이런 예를 들면 이런 기도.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1대1로 기도할 때는 여러분 정직한 기도를 하세요. 속상하면 속상한 대로, 누군가 미우면 미운 대로, 하나님 나 이 사람 너무 미워요. 여러분 정직한 기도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이 정직한 기도의 대표는 히스기야의 기도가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정말 국가적인 위기에 처했어요. 앗수르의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막을 길이 없는 거죠. 근데 그 산헤립이라고 하는 장수가, 지휘관이 하나님을 막 비아냥거래. 야, 하나님이 있으면 나보라 그래. 니들 하나님 믿는 백성이라며. 하나님이 지켜주나 내가 이기나 한번 보자. 막 그러면서 협박하듯이 편지를 써가지고 히스기야에게 보낸 거죠. 그 편지를 받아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얼마나 분노와 모욕감과 두려움에 쌓였겠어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선지자에게 기도 부탁하고 자기 신하들에게도 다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러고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이 편지 좀 보십시오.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걱정이 있으면 걱정이 있는 대로, 해결해야 될 산더미 같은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거죠. 이 대표적인 기도가 아사왕의 기도예요. 우리 새벽 예배 때 봤던 말씀인데 여러분 꼭 필요한 구절이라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과 확인하려고 그래요. 역대하를 한번 보죠. 구약성경 역대하 14장. 방송실 이 소리 좀 잡아주세요. 역대하 14장 11절 보시죠. 역대하 14장 11절. <clears throat> 역대하 14장 11절 말씀. 자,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이게 아사 왕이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우리를 적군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12절 보실까요? 응답이 이래요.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뭐 하셨다? 치셨다. 여호와께서 치셨다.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뭐 하심이라? 돌보심이라. 한번 따라서 고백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아버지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고백하시죠. 네. 여러분, 아무리 흉악한 죄를 지어도 부모는 자식을 품고 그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이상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해요. 네. 자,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은 이렇게 시작이 돼요. 응답의 징조부터 보실까요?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진행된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다시 한번 보죠. 우리 많이 찾았던 구절이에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보시죠. <clears throat> 신약성경 322면 빌립보서 4장 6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뭐하라? 아뢰라는 거죠. 그리하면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뭐가? 평강이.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결론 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걱정과 염려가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데, 그 시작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먼저 지켜주신다는 거죠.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걱정이 변해서 먼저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하시기를 축복해요. 아멘 안 하시네요? 아무리 기도해도 평안이 안 찾아오던가요? 막 걱정하던 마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걱정 대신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그리고 염려가 변해서 감사가 되게 하시죠. 심지어는 이런 거죠. 아유, 하나님 이번 일도 큰 일이지만 지나간 시간들을 돌아보면 그 이상의 일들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잖아요. 이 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시든 안 도와주시든 지금까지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지나고 나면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생기고 감사가 생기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셨음을 여러분 인정하시기를 바래요. 이런 예는 성경의 역사에서 너무 많은데 그런 과거에 있었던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에 기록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네. 여러분 한번 따라서 고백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믿음이 삽니다. 기도하면 행복해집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현실이 됩니다. 아멘.